예, 다음 구십오 페이지 백이십일 번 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문제가 잘 풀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수학에서는 항상 필요 없는 조건을 주어지지는 않는다. 필요, 항상 조건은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얘가 도대체 뭘 의미를 하는 건지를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얘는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냐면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주기가 사인 함수를 얘기해요. 이 문제 포인트는 여기 있겠는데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에프엑스 더하기 삼이 같다는 얘기는 얘는 주기가 사인 함수입니다. 자, 왜 주기가 사인 함수냐 한번 볼까요? x 대신에 영을 집어넣어 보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삼이 되는 거고, 다시 에프 삼을 만들기 위해서 x 대신에 사, 사를 집어넣으면 에프 삼은 에프 칠이 되는 거죠. 다시 F, 여기 x에 팔을 집어넣으면 에프 칠은 에프 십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떻게 나가는 거냐면 x값이 사씩 변하면 함수값이 일정하게 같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기가 사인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일단 영부터 사까지 함수가 어떻게 되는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주기가 사이기 때문에 전체 구간이 영부터 사까지 함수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주기가 사라고 했으니까 계속해서 그 모양을 반복해서 그리면 돼요. 영부터 사까지 나왔던 걸요. 나왔던 거를요. 자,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자, y축, 그 다음 한번 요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x축 요렇게 있다고 했을 때, 자, 어, 일단 영부터 이까지가 이렇게 되고 이부터 사까지 요렇게 한번 봅시다. 자, 그럼 봅시다. 일단 영부터 이까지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라 그랬으니까 영부터 이까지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나오겠죠. 영, 마이너스 사고요. 근데 이 모양이 주기가 이렇게 이라 그랬기 때문에 에프 영 함수값은 어차피 에프 사와 같을 거니까 여기서 똑같이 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는 사, 마이너스 사라고 나올 거고 그대로 그대로 여기가 육이라고 하면 여기가 육이라고 하면 그대로 그래프가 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모양이 똑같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어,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얘기할게요. 자, 이게 팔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그러면 자, 그러면 이 이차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연속이 되라 그랬기 때문에 얘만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인데 얘만 이렇게 그려질 수 있다고 하면 여기서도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계속 반복해가지고 연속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연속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계속 반복해서 그려질 거니까요. 그래서 얘는 여기만 이렇게 만족을 하면 여기가 연속이고 여기만 연속인 걸 만족하면 다시 주기가 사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 주기가 사만큼 이동했을 때 x값이 사만큼 이동했을 때도 계속 연속으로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려고 하면 뭐만 만족하면 되냐면 에프 이라고 하는 함수값이 에프 이라고 하는 함수값이 영인 걸 만족하면 되는 거고, 에프 사라고 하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사인 걸, 이 차 함수 기준으로 얘기했을 때 마이너스 사인 걸 만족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에프 이라고 하는 건 영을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에프 이를 한번 여기에 집어넣어 보면 얘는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비가 되겠고요. 얘가 영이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얘는 사를 대입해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에이비 값 당연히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양변을 빼보면 얘가 이렇게 돼서, 양변을 빼보니까 이렇게 돼서, 그래서 여기가, 어, 여기가 마이너스 십육이 돼주면 되겠네요. 따라서 a 값은 계산 한번 해보세요. a 값은 얼마가 되면 되냐면 마이너스 팔이 되면 돼요. a 값은 마이너스 팔이 되면 되겠고, 다시 b 값은 여기 대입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사하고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b가 영이 된다 이렇게 나올 거니까 b 값은 십이가 되면 되겠네요. 계산을 해보면 십이가 됩니다. 계산하는 과정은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어, 요거까지 설명은, 어, 녹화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어쨌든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런데 에프 십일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에프 십일 값이라고 하는 건 주기가 사라 그랬기 때문에 십일은 칠과 같을 거고, 다시 칠은 에프 삼과 같겠죠. 그러면 에프 삼이라고 하는 건 누구한테 대입해야 돼요? 얘한테 대입해야 돼요. 그래서 얘한테 대입해야 되는데 이 값은, 이 값은 아, 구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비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리가 에이비 값은 구에 놨죠. 얘가 마이너스 팔이라 그랬고 얘가 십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아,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풀이를 해보시고요. 그런데 이렇게 주기가 사인 함수 말고 어, 몇 가지 함수, 뭐 우함수니 기함수니 이런 것들 몇 가지 특징이 좀 있거든요. 같이 봐둬야 될 게. 그래서 일단 요거 한번 풀어보시고요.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풀어보시고 설명 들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꼭 필요한 겁니다. 반드시 꼭 들어보세요. 자, 한번 풀이 한번 해보세요.